6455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에스에프에이이고요. 매수가가 38,000원에 비중은 10%입니다. 자, 에스에프에이 이제 반도체 장비주이죠. 오늘 종가는 37,400원으로 마감을 해서 약간 큰 손실은 아니시고 약간 손실 중이십니다. 자, 반도체주 또 언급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오늘 거의 움직임이 없었는데 전문가님 어떻게 봐야 될까요?
에스에프에이가 제가 말씀드린 OLED 중에 대장주 역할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 종목이 지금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렸는데 실적이 정상화돼도 좀 기관 외인 수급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이고, 어찌 보면은 지금 3만 원대에서 지금 있는지가 주가가 제가 알기로 상단에 4만 원대 돌파를 해더라도 다시 전고점 4만 4천에 막히고 하면서 지속적으로 조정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종목인데, 이제 어찌 보면 시총이 지금 이 종목 자체가 지금 현재 시총이 1조 3천억 대입니다.
네.
그리고 올해 실적은 괜찮게 또 성장세로 나올 건데, 문제는 먼저 수급을 보여드리면 연기금이 제가 알기로 계속 팔았을 겁니다. 이 부분이 에스에프에이가 워낙에 OLED의 약간 중심에 있는 종목인데 반도체 중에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 온라인 방송할 때도 말씀을 몇 번 드렸는데 이 종목은 될 수 있으면 길게 가져가실 분 아니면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보셔서 알겠지만 거의 두 달 동안 지금 연기금하고 보험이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같으면 크게 부담은 없는데 잠깐 차트를 넓게 보시면 채널이 지금 바꾸려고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락 밴드로 지금 내려온 겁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구간에서 120선이 돌파하게 되면 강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120선이 지금 대략적으로 38,500원대입니다. 그래서 큰 흐름이 나쁘진 않습니다. 대신에 뭐 삼성전자 만약에 또 이슈가 생기면 분명히 움직이는 종목이 에스에프에이하고 에이피시스템 쪽인데 현재 구간상은 38,500원이 돌파하면 일단 4만 원을 목표가로 제시해드리고요. 저는 좀 길게 본다면 사실 43,000원대까지 간다고는 보고 있지만 이 종목 자체가 기관이 워낙 수급을 많이 들어와야 움직이는 좀 특성이 있는 종목이니만큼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1분기 때 실적 개선이 확대되면 또 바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120선이나 60선 구조가 좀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1, 2주 집중하시란 말씀 드리고요. 하단으로 내려갔을 때 36,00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대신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다른 종목보다 상당히 무거우니까 위에 돌파됐을 때 제가 라인 알려드린 가격대 보시면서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에스에프에이 가격 전략 잡아드렸고요. 좀 무겁고 최근에 수급이 좀 붙지 않는다는 점 함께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두 분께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4565번님께는 햄버거 교환권, 6455번님께 커피 교환권 저희가 한 달 내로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선물 받으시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샵 3772번으로 당첨됐어요 확인 문자 보내주셔야 하니까요. 확인 문자 보내주시고 선물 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많은 선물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노란톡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께 상승포착 레이더 검색식 드리고 있는데요. 전문가님이 아까 말씀해주신 또 제주반도체, 우리 또 문자 상담하시면서 야호 감사합니다 이런 문자가 <laughs> 왔더라고요. 이 상승포착 레이더가 또 유용한가 봐요. 어떤 선물이죠?
일단은 뭐 근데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엔유 같은 경우 제가 알려드리고 2주 있다가 올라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탈되지 않으면 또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뭐 주가라는 게 사실 변동성이 위로 30%, 아래로 30%이기 때문에 누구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구나.
대신에 될 수 있으면 실적이 좀 붙이거나 뭐 이슈가 있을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려고 하고, 만일에 상승 포착에 좀 이상한 종목이 뜨면 제가 그 부분은 미리 코멘트를 해드립니다. 이건 하지 마시라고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니까 뭐 중간중간에 리서치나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는 뭐 SM 같은 경우는 저는 저번 주부터 벌써 올려드렸고요.
네.
뉴스는 제가 계속 중요한 뉴스는 올려드리니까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상승포착 레이더 딱 드리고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추가적인 설명도 함께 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QR코드 찍어서 오시거나 또는 문자 샵 3772번으로 홍프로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